예, 이른 아침이네요. 예, 어제 저녁에 우리 행사를 마치고 우리 리더분들하고 방에 둘러앉아서 나누었던 얘기를 한번 우리 멤버들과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예. 지금 여기 시간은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어제도 그렇고 좀 많은 생각이 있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 리더분들하고 방에서 나누었던 얘기 돌아가면서 어떻게 파트너코를 만나게 됐는지, 또 이번 행사를 통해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느끼고 또 어떤 생각을 했는지 등등을 돌아가면서 발표도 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지게 됐습니다. 제 생각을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나누어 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는 올바른 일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23살의 베트남 senior officer, 23살의 senior officer, 더군다나 베트남에서 정말 엄청난 일이죠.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정말 제품도 뭐 한 두세 가지 뭐 노니 비날리 정도고, 그리고 정말 가격을 놓고 보면 베트남에서 라고 하는 생각을 할 정도의 어떤 가격대도 만만치 않고, 그러한 곳에서 엄마와 같이 일을 하면서 23살의 젊은 총각이, 네. 그래서 그 친구가 말하는 것, 자기는 뭔가 자기가 이 노니 주스라든가 그런 것을 통해서 받았던 것들을 그러한 어떤 이 건강해지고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세상에 돌려주고 싶다. 그래서 자기는 파트너코를 일을 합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맞다, 올바른 일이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제품을 통해서 받게 되는 그런 어떤 혜택들이 있습니다. 더 건강해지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잠자리가 해결됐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변비가 해결됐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방광염이 해결됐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 체험담이 있어요. 그렇게 내가 체험한 것들을 나는 세상에 돌려주고 싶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것. 옳은 일이다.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게 옳은 일 맞지 않나요? 그러면서 저는 또 두 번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옳은 일은 옳은 일인데 과연 우리는 올바르게 하고 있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들의 고객들, 파트너들, 그들을 정말로 그들의 어떤 성공과 그들이 누리게 될 어떤 혜택과 건강과, 한마디로 건강의 웰니스, 그죠? 건강한 웰니스, 웰니스 파트너로서 또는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나는 올바른 말과 행동과 그러한 것을 하고 있느냐?
라고 하는 질문. 그래서 올바른 일을 올바르게 하고 있느냐, 과연 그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들인데 우리는 과연 그것을 하고 있느냐. 그리고 또 우리들은 그것을 경제적인 것을 위해서 또 일로서, 그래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일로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일을 올바르게, 돈을 버는 방법 단순합니다. 많이 하는 겁니다. 그 올바른 일을 올바르게 많이 하면 결과는 만들어집니다. 사실 파트너코가 지난 2년 좀 넘는 세월 속에서 많은 것들을 검증해 보여주었습니다. 과연 그러면 나는 무엇을 검증해 보여줄 수 있느냐, 나의 모습에 대해서. 정말 파트너코가 가지고 있는 비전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들의 이웃들이 좀 더 건강하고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이 누려야 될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생각해 보도록 나는 과연 어떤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들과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느냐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한번 여러분들도 올바른 일이냐, 파트너코를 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일이냐라고 하는 질문이 있으시길 바라고, 과연 나는 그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시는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 일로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올바른 일을 올바르게 많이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도 한번 스스로에게 해보면 어떨까. 그러한 어떤 자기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그러한 시간, 때때로 그러한 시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에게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을 하고, 여러분 그러한 시간 꼭 있기를 바랍니다. 멀리 랑카위에서나마 이렇게 간단히 인사를 드리고, 우리 10월 달에 있을 일본, 특히 내년 그죠, 호주, 지금 이제 호주에 있는 분들하고도 와서 좀 대화도 나누고 하게 되는데, 예, 정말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만나는 이분들을 다 같이 한번 만나보면 정말 재밌겠다. 정말 배우는 것도 있고 듣는 것도 있고, 여러분 어차피 큰 꿈을 꾸신다고 하면 정말 큰 세상도 봐야 된다 라고 하는 개념에서 여러분들 올바른 일을 올바르게 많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에 좀 더 다가가는 그러한 시간, 하루하루, 특히 요번 여름 만들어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